부의 편중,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
네, 세계적인 부자 단 85명의 재산이 세계 인구의 절반이 가진 것과 맞먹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그래픽 보시죠.
현재 지구에는 70억 명 정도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절반인 소득 하위그룹 35억 명이 가진 재산이 상위권 85명이 가진 재산과 맞먹는다는 얘기입니다. 구체적으로 볼까요?
세계 인구의 약 1%, 6천만 명의 재산이 110조 달러 정도인데요. 우리 돈으로는 11경 7,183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
네, 하위 50% 35억 명의 재산은 얼마일까요? 약 1조 6,900억 달러, 우리 돈으로 1,800조 원 정도입니다.
상위 1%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65분의 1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이 상위 1% 가운데 최고 부자 85명이 가진 재산이 소득 하위 50%가 가진 모든 것을 합친 것과 맞먹는다고 합니다.
이 같은 실상을 공개한 국제구호단체 옥스팜의 총장은 어떻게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이 열차 객실 하나에 다 앉을 정도의 소수의 사람들이 가진 것 정도밖에 안 되느냐고 한탄하면서 이런 경제적 집중은 정치 불안이나 사회적 긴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